생태 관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생태 관광은 날로 오염되고 있는 지구 환경의 심각성을 관광을 통해 깨닫고 생태계 보호를 체험하는 관광을 말하는데요. 이런 생태 관광의 활성화를 위해 전 세계 생태 환경 관광 전문가들이 경기도를 찾았습니다. 황나리 기자입니다.
유엔 세계관광기구의 공식 국제회의인 세계생태관광총회가 경기도 켄텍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생태관광이란 생태학과 관광의 합성어로 단순한 관광을 넘어 관광객들이 생태계 보호를 체험하고 관광의 수익을 지역 생태계 보전이나 지역 주민들에게 돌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번 총회에선 열 개국 백여 명의 전문가들이 참여해 세계 평화를 위한 생태 관광이라는 주제로 학술 심포지엄과 엔지오 특별회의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총회는 세계 유일의 분단 지역인 경기도에서 개최되는 만큼 세계 평화를 위한 생태관광이라는 주제로 정했으며 생태관광의 이니셔티브와 성공 사례, 생태관광 동향과 우수 사례 등 총 네 가지의 내용이.
회의 기간 중 해외 전문가들은 생태 관광으로 경쟁력을 가진 디엠지 일원도 직접 둘러봤습니다.
I think the D M Z is a very peaceful place with a lot of wildlife, uh, which makes a very uh, interesting attraction for Korea. Um, I do believe that that it's in a place that has a lot of history and a lot of interesting um, societal issues.
총회 폐회식에선 생태 관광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참여를 촉진하는 고양 선언문도 채택됐습니다. 무분별한 개발로 자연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는 요즘, 생태와 인간이 공존할 수 있는 생태 관광에 대한 다각도의 연구와 이해관계자들의 협조가 절실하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지뉴스 플러스 황나리입니다.